한화 이글스의 일본 미야자키 마무리 캠프가 신인 투수들의 놀라운 활약으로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1라운드 전체 2순위로 지명된 정우주, 2라운드의 권민규가 그 주인공이었는데 두 선수는 캠프 기간 동안 차원이 다른 투구를 선보이며 김경문 감독을 비롯한 코칭 스태프의 극찬을 이끌어냈죠. 김경문 감독은 이런 신인은 정말 오랜만이다. 아프지만 않으면 내년에도 1군에서 얼굴을 볼 수 있을 것 같며 기대감을 숨기지 않았는데요. 정우주의 폭발적인 구속과 권민규의 정밀한 제구는 이미 프로 무대에서도 통할 수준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한화 팬들은 가을야구를 위해 필요한 마지막 퍼즐이 맞춰졌다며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는 상황인데요. 관련 내용 자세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정우주는 입단 당시부터 KBO 리그 최고의 강속구 투수로 기대를 모았던 선수인데요. 그는 이번 마무리 캠프 청백전에서 최고 150km 직구를 뿌리며 1이닝 1피안타, 무사 4구, 무실점을 기록했고 코칭 스태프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김경문 감독은 그의 투구를 보고 아직 어린 선수인데도 프로다운 투구를 한다. 내년 시즌 한화 마운드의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될 것이라고 극찬하기도 했죠. 정우주의 장점은 단순히 빠른 구속에 그치지 않는데요. 부드러운 투구폼과 공의 수직 무브는 타자들의 배트를 허공으로 헛돌게 만들었습니다. 양상문 투수 코치는 정우주는 직구만으로 타자를 압도할 수 있는 투수다. 여기에 변화구 완성도가 더해지면 리그를 대표하는 투수로 성장할 가능성이 크다고 평가했습니다. 2라운드로 한화에 입단한 권민규는 완벽한 제구력을 자랑하며 코칭 스태프를 깜짝 놀라게 만들었는데요. 세광고 출신으로 청주 출신인 권민규는 입단 전부터 재능 있는 투수로 꼽혔습니다. 양상문 코치는 보통 신인 투수들은 스트라이크 존을 제대로 공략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그런데 권민규는 공을 넣고 빼는 컨트롤이 탁월하다. 최근 아마추어 졸업생 중 이런 투수는 본 적이 없다 며 감탄을 아끼지 않았죠. 자체 청백전에서 권민규는 2이닝 동안 무피안타, 무사 4구, 3탈 3진을 기록하며 자신의 가능성을 입증했는데요. 평소부터 제구력을 중점 연습했다는 그의 말처럼 투구수 20개로 상대를 완벽히 제압하며 신인의 면모를 보여줬습니다. 김경문 감독은 두 신인 투수의 가능성에 대해 강한 확신을 내비쳤는데요. 그는 두 선수 모두 고등학교 시절부터 많이 던졌지만 프로에서 뛰기에 부족함이 없다.
내년 시즌 1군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라고 말했죠. 김경문은 또한 선수들과 함께 더 강해질 것이다. 2월 스프링 캠프까지 시간을 두고 더 좋은 몸 상태로 만들어가면 완벽한 준비를 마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정우주와 권민규의 성공적인 마무리 캠프 활약은 단순한 재능의 발현을 넘어 그들의 특별한 성장 배경에서 비롯된 것인데요. 특히 정우주는 고등학교 시절부터 팀의 에이스로 활약하며 꾸준히 자신의 기량을 갈고 닦아왔죠. 그의 부드러운 투구폼과 자연스러운 강속구는 이미 고교 야구 무대에서도 상대 타자들을 압도했으며 한화의 1라운드 지명으로 이어졌는데요. 그는 입단 직후 팀의 중심이 되고 싶으며 프로 무대에서도 자신감을 내비쳤고 이번 캠프에서 그 다짐을 실력으로 증명해냈습니다. 권민규도 역시 특별했는데요. 세광고 재학 시절부터 청주 구장의 팬으로서 선수들을 바라보던 야구소년이었던 그는 이제 신인 투수로서 청주 팬들의 자부심이 되고 있죠. 그의 유년 시절에는 한화 경기장에서 사인을 받기 위해 기다리던 모습이 있었지만 이제는 같은 구장에서 팬들에게 투구를 선보일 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권민규는 어린 시절부터 야구를 사랑했고 지금 내가 이 팀의 일원이 된 것이 꿈만 같다며 한화에서의 첫 시즌을 간절히 준비하고 있죠. 한화가 2025 시즌을 앞두고 새롭게 개장할 신축 구장도 신인들에게 특별한 동기부여를 주고 있는데요. 권민규는 새로운 구장에서 뛰게 된다는 사실만으로도 큰 동기부여가 된다고 밝혔으며 정우주 역시 새로운 환경과 한화 팬들 앞에서 최고 속도의 공을 던지고 싶으며 포부를 드러냈습니다. 새 구장은 최첨단 시설과 더불어 한화 팬들에게 보다 편안하고 흥미로운 관전 환경을 제공할 예정이며 이는 선수들의 경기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이죠. 신축 구장에서 첫 시즌을 맞이하는 만큼 한화 구단은 팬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안겨주고자 리빌딩과 전력 강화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정우주와 권민규는 이러한 전력 강화의 상징적 존재로 신축 구장의 개막 시즌에서 강렬한 인상을 남길 가능성이 큽니다. 김경문 감독은 이번 마무리 캠프에서 신인 선수들을 유심히 관찰하며 기존 선수들과의 경쟁을 독려하기도 했는데요. 그는 젊은 선수들이 선배들의 훈련 모습을 보고 배우면서 경쟁 의식을 키우는 것이 중요하다며 신인 선수들의 성장을 팀 전체 전력 향상과 연결시키려는 전략을 강조했죠. 정우주와 권민규는 이를 완벽히 이해하며 선배들의 훈련 방식을 따라가고 자신만의 장점을 개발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특히 김경문 감독은 권민규 같은 투수는 고등학생임에도 불구하고 스트라이크 존을 자유자재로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이런 제구력을 가진 선수는 오래 봐도 드물다 고 말하며 권민규가 당장 1군에서 경쟁할 수 있는 자질을 가졌음을 확신했으며, 정우주에 대해서는 직구의 구위와 구속만으로도 충분히 상대 타자들을 압도할 수 있다 고 평가하며 그를 내년 선발 로테이션에 포함할 가능성을 암시했습니다. 특히 오랜 시간 팀의 약점으로 지적되어 온 마운드의 불안정성을 두 신인이 해결할 열쇠로 평가하며 높은 기대를 보내고 있습니다. 팬들은 권민규와 정우주가 새 구장에서 새로운 한화의 시대를 열어줄 것이라며 이들의 첫 1군 등판을 기다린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죠. 한화는 최근 수년간 리그 하위권을 벗어나지 못하며 팬들의 아쉬움을 샀지만, 이번 캠프에서 보여준 신인들의 잠재력은 한화가 다시 강팀으로 거듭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주었는데요. 특히 신축 구장과 함께 시작될 2025 시즌이 한화 팬들에게 특별한 의미로 다가올 것으로 보입니다. 정우주와 권민규의 활약은 한화 팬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안겨주고 있는데요. 정우주의 강속구는 한화의 새로운 에이스 탄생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으며, 권민규의 제구력은 한화 마운드의 안정성을 더해줄 선수로 주목받고 있죠. 한화 이글스는 내년 시즌부터 새로운 홈구장에서 경기를 치르게 되는데요. 현대적인 시설과 함께 팀의 전력을 대폭 강화하며 팬들에게 가을 야구를 선사하겠다는 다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정우주와 권민규의 등장은 한화의 이러한 의지를 더욱 공고히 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이며, 김경문 감독의 말처럼 팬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안겨줄 선수들이 한화의 미래를 책임질 준비를 하고 있죠. 정우주와 권민규가 2025 시즌 한화의 희망으로 자리 잡을 수 있을지, 그리고 그들의 활약이 한화를 가을 야구로 이끌 수 있을지 팬들은 벌써부터 기대에 부풀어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